한달한권 추천도서 삼월의 책은 저번 달에 나온 현대 한국어로 철학하기입니다. 제목이 흥미롭죠? 저자는 머릿말에서 한국에서의 철학 공부에 대한 문제점을 몇 가지 지적합니다. 이 하나하나가 다 뼈 때리는 아주 재밌는 이야기인데 그중 하나가 번역어의 문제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의식의 경험의 학. 이거 들었을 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일상 언어, 현대 한국어와 너무 동떨어져 있으니까요. 이걸 단순히 의식의 경험에 대한 학문 이렇게만 표현해도 뭔가 좀 감이 잡힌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책의 저자는 열네 가지 주요 철학 용어에 대해서 현대 한국어의 쓰임을 고려한 대체 번역어를 제시합니다. 개념에 걸맞는 옷을 새로 입히는 거죠. 책의 주 저자는 전기가오리 운영자 신우승 선생님입니다. 전기가오리라고 하니까 아쿠아리움이나 포켓몬 떠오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제법 알려진 학문 공동체입니다. 서양 철학을 같이 공부하고 관련 문헌을 번역하여 출판까지 하는 곳인데 도대체 왜 그 이름이 전기가오리일까? 운영자분의 설명은 이래요. 전기가오리라는 이름은 플라톤의 메논에서 따온 것입니다. 자신이 제대로 알고 있다고 확신하던 메논이 소크라테스와의 연이은 문답 끝에 어안이 벙벙해져서 할 말을 잇습니다. 제가 보기에 어, 이 메논이 보기에 소크라테스께서는 외모나 다른 측면들에서 전적으로 바다에 사는 넓적한 저 전기가오리와 아주 비슷합니다. 어, 외모마저 비슷하대요. 욕인지 뭔지. 왜냐하면 이것은 역시 접근하거나 접촉하는 것을 항상 마비시키지만 제가 보기에는 당신께서도 지금 제게 그와 같은 뭔가를 가했기 때문입니다. 요즘 같았으면 피카츄라고 했을 거예요. 정말로 저로서는 영혼도 입도 마비되고 당신께 무슨 대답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으니 말입니다. 자, 참고로 이 플라톤의 메논, PSAT LEET에 종종 출제되는 문헌입니다. 하여튼 책은 크게 열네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어, 빨간색으로 표시한 건 제가 재밌게 읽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수능 PSAT LEET에 빈출되는 주제와 맞닿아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각 장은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먼저 신우승 선생님이 이 철학 개념을 일반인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이러한 설명을 고려했을 때 기존의 번역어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현대 한국어로 번역되어야 하는가를 제안합니다. 그러면 김은정, 이승택 선생님이 어, 당신이 제안한 번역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반론을 펴고, 이에 대해 신우승 선생님이 이 반론에 응답하면서 이 최종 번역어를 제시합니다. 한 명의 독자로서 저자들이 이렇게 치고받으면서 생각을 전개해 나가는 게 꽤 재미있었어요. 개념을 보다 깊게 이해하고 또 고민할 수 있었거든요. 이 작고 얇은 책 재미있게 읽는 방법 뒤에 써있거든요. 어떻게 읽어야 되냐? 여러분도 공동 저자라고 생각하시면서 논의에 참여하는 거예요. 뒤에 이렇게 써있어요. 그래서 제가 책 추천하는 김에 제 의견을 몇 마디 보태자면, 먼저 일 장의 타당성과 건전성, 저도 이 용어들이 갖는 문제점에 대해서 적극 동의합니다. 문장과 논증 혹은 논변은 층위가 다르고 타당성, 건전성은 논증을 평가하는 개념인 반면 참이나 거짓은 문장을 평가하는 개념이죠. 근데 일상어에서 타당성은 이 논증이 아니라 문장을 평가하는 개념으로 쓰일 때가 더 많아요. 어, 너의 주장은 타당하다. 어, 너의 주장은 옳다. 시험지 발문에도 어, 타당한 것을 고르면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거든요. 옳은 것을 고르란 뜻이에요. 이처럼 타당성이라는 개념이 일상어에서는 문장을 평가할 때 쓰이는데 어, 논리학에서는 논증을 평가할 때 쓰이다 보니까 처음 논리학을 공부하는 특히 PSAT LEET 수험생들이 이것 때문에 헷갈린 경우가 있어요. 이 건전성이란 개념도 이상해요. 일상에서 건전하다는 건전한 취미, 건전한 이성교제 이런 식으로 곧잘 쓰이고, 또 건전하지 않다라 그러면 뭔가 십구 금이란 뜻으로 쓸 때가 많죠. 그래서 이 번역어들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타당성을 유효성으로, 건전성을 견실성으로 바꾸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특히나 견실하다는 뭔가 아재 용어 같거든요. 제 언어 감각으로는 견실하다라고 쓰는 경우를 거의 못 본 것 같고 그마저도 건실하다를 뭔가 오용한 경우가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제안은 뭐냐? 두뇌 보완 계획 백을 쓰신 김명석 박사님의 제안대로 마땅하다와 튼튼하다로 번역하는 겁니다. 이 논증이 마땅하다, 이 논증이 튼튼하다, 그 개념이 표현에 온전히 포착된다라고 느껴요. 특히 튼튼하다는 견실하다의 순화어로 제시되기도 하는 만큼 뭐 의미상 차이도 거의 없습니다. 마땅하다, 튼튼하다, 순 우리말이라서 굉장히 쉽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장에서 necessary condition을 필요 조건이 아니라 필수 조건으로 바꾸자는 주장, 아 적극 동의합니다. 필요하다는 책에서 언급하셨듯 아 나 이거 필요했던 건데 처럼 일상에서는 그냥 있으면 좋다라는 아주 약한 의미로 쓰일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있어야 된다, 없으면 안 된다 라는 강한 어감을 전달하지 못하고요. 반면에 필수적이다는 아직 그러한 어감을 잘 담고 있는 것 같아서 필수 조건으로 바꾸는 게 아주 합리적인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사 장이 가장 좋았어요. 객관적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 전국의 고등학생들이 국어 시간에 객관적 상관물이란 걸 배웁니다. 그런데 이 개념을 도대체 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지 알기가 무척 어려워요. 그런데 책에서 제안한 번역어로 바꾼다면 가르치기도 쉽고 배우는 입장에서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 혹은 국어 선생님들, 도대체 제안된 번역어가 뭔지 궁금하시죠? 그거는 책을 통해 확인해 주세요. 충분히 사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 육 장 빼고는 뭐 고등학생들도 충분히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수능 PSAT LEET에 곧잘 출제되는 주제이기도 하니까 유용할 겁니다.